첫 번째 이걸 먼저 써야 돼. 예, 잠시만. 이런 식으로 4번입니다. 테스트 1번이구나. 이건 수원 테스트 폴더에 제가 따로 만들어 놓을게. 나중에 볼 수 있도록. 보자. 이렇게 해야 돼. 좌변을 C에 대해 내림차순하면 이런 식으로 서술해 줘야 돼. 그러면 C에 대해 내림차순 했으니까 C제곱으로 묶을 수 있겠지. 묶어줄게. C제곱에 B 빼기 A 되는 것이고 나머지는 A 3승 빼기 A제곱 B 플러스 AB 제곱 마이너스 B 3승 0 될 거야. 이런 식으로. 그러면 여긴 뒷부분을 또 인수분해할 수 있을 거니까 C제곱 그대로 B 빼기 A 될 것이고 여기 있는 건 A제곱에 A 빼기 B 될 것이고 B제곱에 A 빼기 B 되는 거야. 언제나 말했지만 여기 있는 걸 풀이를 다 하고 서술을 옮길 수 없어. 시간이 부족하니까. 그냥 대충 이거는 내림차순에서 푸는가 보다 감만 잡고 바로 쓰는 거야. 알겠지? 시작할게. 그럼 묶어줄 때 B 빼기 A로 묶을 수 있으니까 B 빼기 A 묶어줄게. 묶어주시면 C제곱, C제곱, A제곱, B제곱은 0 되는 거니까 A는 B 또는 C제곱은 A제곱 플러스 B제곱 표현할 수 있겠지. 그리고 제일 끝에 답을 쓸 때도 어떤 삼각형인지 말해라 했잖아. 그러면 이렇게 적어야지. A는 B인 이등변 삼각형 또는 B변의 길이가 C인 직각 삼각형. 이런 식으로 두 개를 적어주셔야지만 정답이야. 그러니까 왜?
지금 그 A는 B인 이등변 삼각형 또는 그 C는 직각삼각형이면 삼각형 두 개가 나와요.
응. 응. 그치. 이렇게 된 거지. 또는이란 건 얘가 되거나 얘가 되거나 둘 다 되거나.
근데 저
그냥 꼭 두 개라고 볼 수 없는 거지.
교집합에서 A는 B는 직각삼각형 기준인 A는 B는
그건 틀린 거야. 왜냐면 우리가 이거는 0을 만족시키는 건 이게 0이 되거나 이게 0이 되는 거니까 또는을 써줘야 돼.
아.
내 말 이해했지? 오케이, 그렇습니다. 그 점수 배점을 좀 말해주면 표현했을 때 처음에 이게 여기서 이까지가 이까지 2점이야. 근데 서술 과정이 부실하거나 그럼 1점이고, 그리고 여기서 이걸 만드는 게 1점 되는 거고, 또 마지막으로 여기서 이거를 서술하는 게 또 1점이에요.
그러니까 여기 있는 이 2점이라는 건 선생님들이 봤을 때 뭔가 빠져있다 싶으면 1점 마이너스 1 하는 거지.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확실하게 하려고 이런 것들도 좀 정리 연습을 하면 좋을 것 같아. 사실 이런 게 서술형이야.
커 안 쓰면은 어떡해요?
그게 좀 애매해지는 거야, 그때부터는. 말했듯이 동점자가 많게 되면 좀 더 엄격하게 서술한 사람한테 점수를 줄 수밖에 없으니까 학교에서는. 그러면 꼬투리 잡혀서 까질 수 있지. 저번에 말했듯이 청원여고에서도 한 줄 안 적었는데 마이너스 1점 당했거든? 걔가 99점이었어. 3등급 됐어 바로. 100점짜리 너무 많다 보니까 엄격하게 채점을 하는 거야. 무슨 말인지 알겠지? 그러니까 쓸 때는 처음에 배울 때는 최대한 꼼꼼하게 할 수밖에 없어. 이게 학교생 기준이니까. 그래서 실제로